자, 휠도 너무 멋있죠? 휠도 멋있고 생각보다 차가 굉장히 날렵해요. 투싼 되게 날렵해. 한 대 맞을 것 같아. <laughs> 그 휠이 투싼의 진짜 약간 그 마스코트?
그릴이?
어, 그릴, 그릴, 휠이 아니지. 그릴이 이거 너무 밝게 나오지? 그릴입니다, 여러분. 아주 이 아이를 타고 저희가 붕붕 애기 낳을 때까지 <laughs> 음, 또 이제 차를 관리를 잘해 잘 타면 나중에 인수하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서 장기 렌트를 했습니다. 자, 새 차 사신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붕붕이 지금 저희가 안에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안에 비닐도, <laughs> 비닐도 안 뗐어요, 지금. 안에 차 비닐도 안 뗐고요. 비닐을 지금 떼보겠습니다. 오빠 이렇게 떼면 돼? 비닐, 어, 여기 무슨 고무줄이 달려있어.
이게 비닐이 떼기가 힘들더라고요.
비닐 떼고 싶어요. 오! 오! 그냥 떨어졌어, 오빠. 자, 여러분, 이번에 투싼 되게 시트 고급지게 나오지 않았어? 이거. 말굽같이 생긴 거.
음.
<laughs> 그쵸? 너무 고급지게 나온 것 같아. 핸들에도 똑같은 모양, 말굽 같은 게 두 개나 달렸어, 여기. 자, 여러분. 차 소개는 아, 일단 타서 해야겠다. 아니, 얼-, 오늘 나 얼굴이 엄청 부었어. 그러니까 몸, 사실 몸이 조금 안 좋아요, 지금. 왜 몸이 안 좋지? 머리가 좀 아프고 어제부터. 그래서 이제 저희 차의 필수 타이레놀입니다. 여러분, 차 소개는, 어, 이쯤 하고 이제 저희는 정말 오랜만에 오빠랑 데이트해요. 정말 오랜만인가? 브런치는 오랜만이지.
그렇지.
음. 저 이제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용인에 새로 생긴 엄청 푸릇푸릇한 저처럼 <laughs> 푸릇푸릇한 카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응?
맞아요. 타 있어?
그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노브 일삼삼이었나? 오빠 노브 일삼삼인가?
네.
맞아. 노브 일삼삼으로 브런치 먹으러 가보겠어요. 여러분, 카페 노브 일삼삼에 도착했어요. 우리 자리. 여긴 우리 자리죠?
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큰 테이블을 한쪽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 브런치 세트 노브 일삼삼 브런치 세트랑 만 시키라고 했는데 오빠가 주문하면서 감자튀김을 같이 시켰대요.
와이파이 비밀번호 알아?
<laughs> 어, 카페 와서 루미큐브 하는 푸린이랑 그다음에 카페 와서 강아지 보고 있는 <laughs> 남편, 고양이. 아이 귀여워. 브런치 세트가 나왔어요. 소시지, 에그. 이건 그 감자 샐러드 이런 건가?
응.
오, 감자튀김, 아메리카노 이렇게 세트로 있어요, 저희는. 음. 잘 먹겠습니다. 노른자랑 밑에 호밀빵인가? 그냥 빵이야?
모르겠어, 뭔지.
먹어봐, 오빠. 한 입에 베이컨 올려서.
응, 그러려고.
싹싹 비운. <laughs> 감자튀김도 없. 잘 먹고 갑니다. 여러분, 카페 노브 일삼삼에서 브런치 먹고 그리고 수원 광교에 있는 이제 아쿠아플라넷에 갈 거예요.
광.
아쿠아플라넷은 어, 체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여수 갔다가 갔었거든요. <laughs> 광교 아쿠아플라넷에도 상어가 있다 그래서 상어를 보러 갑니다. 같이 가요. 음, 너무 비싸요.
들어가기 전부터 물고기가
너무 못생겼어.
물고기
<laughs> 저 찍어줘.
물고기를 보니까 회가 먹고 싶어요.
너무, 네, 네, 너무 못생겼어.
<laughs> 어.
그치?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 여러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너무 예뻐요.
꺼주세요.
아쿠아플라넷. 여러분, 저도 이런 데가 오랜만이라서 설레요. 우와. 여러분, 바다거북.
어, 그치? 오빠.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푸린이.
응?
말.
뭐 나랑 얘랑 교감 안 나? 나, 나 찍어줘.
푸린이가 푸른 플러스 어린이 해가지고 푸린인가봐요.
어. 오빠, 이 똥꼬, 똥꼬.
아, 레, 어, 레오 세 마리 있는 것 같아.
털 골라주나 봐.
수다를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귀여워.
제 집에서 키우고 싶어요.
근데 약간 살짝 큰 생쥐 같기도 해요. 약간 좀 징그럽긴 한데 귀여워.
<laughs>
그치? 뭐 이빨 봤어? 이빨 되게 잘 쳤다.
어, 못 봤어.
그치? 약간 쥐같이 생기지 않았어?
그러네.
꼬리도 쥐, 오빠 너무 징그럽다. 근데 육식.
피라냐입니다.
무서워, 무서워. 사람 피, 살 뜯어먹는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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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빨이, 이빨이 너무 징그러워. 오빠, 가오리 똥인가 봐.
응? <laughs> 가, 가오리 똥이래요, 여러분.
오빠, 가오리 포, 표정 보여줄까?
어, 얘 왜 이렇게 꼬리가 길어?
독이야, 독.
독이에요?
가오리 꼬리는 독이에요.
독, 오! 어, 얜 꼬리가 연가시 같아요.
너무 징그러워.
가오리 표정 왜 안 보여져요?
물, 물뱀과인가 봐, 물뱀.
그러니까. 스톤피쉬랍니다. 돌, 돌같이 생겼는데 움직여요.
오빠, 나 저 안에 들어갈게.
생,
아니, 얘네 약간 오빠처럼 걷는데?
어? 아, <laughs> 저기 제가 저렇게 걷는다고요?
어, 오빠 이렇게 걷잖아. <laughs>
이상한데? 여러분, 해파리 천국. 와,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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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이렇게 보면 되게 뭐 영화에 나오는
응. 그니까 끈이 진짜 상어가 있어.
상어.
어, 얘 진짜 shark, shark, shark.
어, 샤크. 샤크. 여러분, 프린이 정신을 놨습니다.
오.
어. 물리면 많이 아파. 여기 아쿠아플라넷 gift shop입니다.
Gift shop.
<laughs> 아, 지금 약간 멘탈 나간 일이 있어가지고 어, 아무튼 카메라가 이상해서 카메라 고치고 gift shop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대단합니다.
오빠 이거 너무 귀엽다.
어, 그러게.
몽골, 어, 이 양포장도 대박일 것 같아. 가, 가격을 한번 볼까요?
사?
얼마게?
사만 원?
이만 오천 원.
아.
여기 애기 상어 있어.
어. Baby shark 뚜루루.
귀엽다. 귀여운 수준인데?
그러니까.
아. 여러분, 플라잉 킹, <laughs> 아니, 플라잉 타이거에 왔어요.
Tiger.
저 이거 샀어요.
여기 역시나 누가 손가락을 빡큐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그거 뭐야?
펜!
펜.
짱 귀여워. 오, 진짜 연필이야.
까, 깎는데 한 시간 걸리겠다.
여러분, 어, 저희 지금 갤러리아에서 나와서 아쿠아플라넷에서 나오고, 나와서 지금 코스트코를 가고 있어요. 코스트코 진짜 오랜만에 가요, 오빠랑. 저번에 이제 피자 먹고 싶다고 오빠가 혼자 가서 사왔는데 <laughs> 둘이 가는 거 진짜 오랜만이고, 코스트코는 어, 저희가 코스트코에 진짜 좋아하는 와인이 있어가지고 그 와인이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사실 술을 즐겨하지 않는 커플이지만 와인 한두 잔씩 먹거든요. 그 와인을 공개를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 왔어요.
응? 여보 사주려는 거.
제가 사고 싶은 거. <laughs> 이걸로 유튜브 편집하면 참 좋겠다, 여보, 그치?
네.
<laughs> 안 사줄 거지?
사줄게. 가서.
지금 못 사지?
지금 못 사지. 살 수 있어, 신한카드로.
그래? 자, 일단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생활용품으로 <laughs>
<laughs>
꽉 차고 있어. 추워서 오빠만 들어가요. 이거 샀잖아. 얘도 치킨이야.
어, 그러네.
응.
이거 다음에 먹자.
여러분, 고기. 드디어 저희가 먹는 와인을 공개해드릴게요. 어떤 와인인지 가보시죠. 어, 여기 있다. 보여드릴게요.
나 개인적으로 레드.
레드?
응.
어, 레드 맛있지. 이게 지금 이 와인이에요. 가격도 진짜 싼데 사 리터거든요. 샹그리아인데 저희가 이거를 사면 한 달 내내 마셔요. <laughs> 자, 이미 좀 카트가 많이 찼는데 자리를 만들어 보시죠.
너무 좋아요.
음. 화이트도 있어. 화이트도 맛있는데 화이트도 하나 살까? <laughs> 다 넣을 수 있겠어?
그럼.
근데 못 들겠다, 들어가도. 얘 나, 마, 나중에 넣지? 토마토 물렁물렁하자. 이런 걸 넣어. 나중에 넣지.